안녕하세요. 박선수TV의 박현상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찍는 시간이 좀 늦었네요. 와이프랑 좀 수다를 떨고 좀 세상 얘기, 사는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는 좀 늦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요즘 사는 얘기하고 회사에서 무슨 얘기 하다 보면 꼭 마지막은 주식으로 끝나요. 그래서 오늘 SK이노베이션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주위 사람들한테 저희 영상을 좀 봤다고 사셨다는 분도 계시고, 무슨 언니 사는데 오빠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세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이 바뀐 것 같고, 그거 들으셨어요? 3프로TV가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고? 상장할 수 있다고? 대단한 일이지 않습니까? 깜짝 놀랐어요. 유튜브로 시작한 3프로TV가 그간 인기를 힘입어 상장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주식 방송 채널에 상장을 한다. 정말로 대단한 일이거든요. 그만큼 지금 시장이 얼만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라든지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는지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반등이 나왔던 상황이고요. 오늘 시장 얘기를 좀 해보고 조금은 좀 심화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바닥 맞나요? 라고 써놨고요. 오늘 제가 가장 많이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바닥 맞나요? 고요. 장 끝나고 카톡이라든지 여러 메신저 통해서 이제 사도 되냐라고 물어본 것도 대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서는 좀 헷갈려 하는 거죠. 근데 저도 오늘은 주식을 아침에는 못 샀어요. 아침에 못 사고, 물론 제가 아침에 좀 바쁘기도 했었는데 오후부터 사기 시작을 했고, 오후부터 사기 시작할 때의 느낌은 기존의 주식이 꽉 차 있는 투자자는 사들이지 않았고요. 최근에 신규 계좌 그리고 현금이 많은 계좌는 조금 사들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현금이 있는 투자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는 추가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지금 들어가는 총알이 마지막 총알이다 하는 것 같을 경우는 아시다시피 여기서 더 물려버리면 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 자제하시자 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물려있는 다른 종목이 올라오면 그걸 현금화를 통해서 계좌 상태가 좀 좋아지면 그때 좀 매매를 할 텐데, 어찌됐든 저는 오늘 2시 정도에 좀 환경 방송 연결도 있었고요. 이것저것 좀 많이 바쁜 하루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진짜 정신 없더라고요. 저도 아침에는 조금 헷갈렸으니까는. 근데 오후부터 주식을 사들어가게 된 계기 같은 게 뭐냐면은, 저 관종판을 보면은요, 시뻘개요. 시뻘개요. 우리가 바닥을 직원들이 확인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장이 종가까지 끝까지 올라야 됩니다. 중간에 꺾이면 안 되고요. 코스피 지수고요. 근데 반대로 코스닥도 3%나 올랐어요. 근데 거의 다 감아 올랐죠. 근데 물론 오늘 같은 경우는 이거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9% 급등, 셀트리온이 14.5%나 급등했던 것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 시황이 좋아져서 시장이 또 올랐다. 이것도 맞는 얘기인데, 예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예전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혹은 셀트리온 몇 개만 오르고 말았거든요. 시장이 반등 나오더라도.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다 나와요. 반등이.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다 나와요. 다. 이런 장은 여러분들도 처음 겪어봤지만 저도 처음 겪어보고요. 원래는 하루 이틀 정도 시차를 두고 중소형주가 움직이긴 하는데, 그 내용은 제가 좀 걸릴 것이다, 하루 이틀 정도는 더 걸릴 수 있다라고 제가 주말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좀 드렸죠. 근데 하루 이틀에 대한 이펙트가 하루 만에 끝나버린 거예요. 하루 만에. 굉장히 예전보다는 한 3, 4일에 지나서 이어져 왔었던 시장의 반등 추이가 하루를 압축해서 한꺼번에 움직이게 되는 거죠. 대단한 시장입니다. 정말로 대단한 시장이에요. 안 오른 게 없어요. 예전에는 오늘 같은 장이면은 첫 반등이 나올 때 내가 가진 종목 10개 중에서 5개는 빠졌습니다. 왜냐면 소외주니까는. 혹은 그 소외주들은 반등이 좀 늦게 나오니까는. 물론 오늘 같은 경우도 뭐 한두 종목, 두세 종목 정도는 빠진 게 있긴 하겠는데 대부분 종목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오전에는 대형주 위주로 오르다가 오후에는 중소형주도 같이 따라 올랐어요. 이게 굉장히 확산이 빠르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공매도 얘기를 좀 했었거든요. 오늘 오후 방송, 한경 오후 임종혁 대표랑 하는 그 방송 주제가 공매도, 게임스탑 공매도 투자 전략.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거래소 사이트에서 어떻게 찾아보는지. 공매도 상위 종목 1등이 뭐였습니까? 롯데관광개발이었거든요. 요 놈인데 제가 오늘 추천을 했어요. 오늘 일주일에 한 번 추천하는 종목. 그래서 이걸 추천해서 한 7% 올랐으니까 잘한 거죠. 오후에 추천했으니까는. 근데 추천해서 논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첫 번째, 안 올랐다는 거. 두 번째, 공매도가 많다라는 거. 세 번째, 실적이 상반기도 꽂히게 되겠다. 이거 다 아는 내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추천하게 됐는데, 뭐 다행히 좀 결과가 좋았고 잘 맞췄다 이런 자랑을 드리는 게 아니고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주말 사이에 제가 영상을 3개나 올려드렸는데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은 가장 먼저 매매해야 될 종목은 SK이노베이션. 그죠? 오늘 12.8% 올라서 끝났어요. 대형주 치고는 이건 중소형주 입장에서 상한가인데 거의 이렇게 올라가게 됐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하나씩 제가 툭툭 아이디어를 좀 말씀을 드리는데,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내가 이거 찍었다느니 오늘도 적중 뭐 이러면서 막 썸네일을 그렇게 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렇게 달면은 이미 제가 한 10,000명 돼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른 것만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시장은 또 그게 아니죠. 저는 조용하게 제 목소리를 들려드리는 게 목적이라 생각을 하고요. 어찌됐든 뭐 이랬어요. 시장 자체는 SK이노베이션이 12.8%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대형주 중에서. 그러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은 상황인데, 일단은 앞으로가 중요하다 이거죠. 앞으로가 중요한데, 일단 뉴스를 보면서 아이디어를 생각해봤는데 요게 나와요. Foundry shortage. 제가 주식하면서 가장 주식을 무조건 매수해야 될 경우는 두 가지 기억나세요? 한번 써보세요. 쓸 게 없죠. 채팅창이 없으니까. 뭐죠? Shortage랑 turnaround입니다. 그죠? 실적은 turnaround가 돼야 되고 업황은 shortage가 들어가야 되고. 근데 이 내용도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죠? 말씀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뭐 얘기하면서? 어딨니 보자. 요 얘 얘기하면서 db하이텍. 근데 오늘 차트 보니까 다른 것도 SK이노베이션 급등 나올 때 db하이텍 3% 정도밖에 반등이 안 나왔는데 내일 오르면은 추세 복귀 될 텐데, 어찌됐든 foundry shortage는 겁나 되고 내년에도, 올해죠, 그죠? 인상 계획 있고 이 쇼티지가 당분간 끝날 확률은 없을 것 같은, 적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때 박선수 TV에서 db하이텍 얘기를 했었고 이때 얘기했죠. 45,000원대. 그죠? 했었는데 지금 시장 때문에 고점 대비 74,000원 대비 63,000원이면 10,000원 이상, 15% 이상 빠진 가격이고, 요때 못 잡았죠? 이럴 때 못 잡았죠. 계속 올라가기만 해서. 이 정도면은 거의 한 2주 전 주가인데 시장 하락 때문에. 이것을 줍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어떤 걸 주울까, 제가 뭐 사야 된다 이런 말씀을 안 드리고 내가 못 샀던 거 사자 이 얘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foundry shortage 얘기 말씀드렸고, 내일부터 살까요? 바닥 맞나요? 이거는 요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db하이텍처럼 아쉬웠던 종목이 매수 자리에 올 때, 근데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제 고객들 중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매수 자제를 시켜드렸고, 현금이 많은 분들 혹은 최근에 저한테 처음 매매를 혹은 지금 입금했어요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오늘 쭉 사자고 오후부터 말씀을 드린 거. 이게 뭘까요? 이거 계좌 포트폴리오입니다. 그죠? 만약에 오늘 80포인트 정도 올랐다 치고 내일 한 30포인트가 밀려요. 예를 들어서. 지금 잠깐 볼까요? 지금 미국 장 좀. 어떻게 보는지 investing.com 들어가서 지수 선물 보면 되겠죠. 그죠? 다우 지수 선물 0.7%. 아까 오전까지는 다우 선물, 나스닥 선물 마이너스였는데 오후 2시 정도부터인가 플러스로 돌았죠. 근데 오늘 장중보단 더 많이 플러스 폭이 돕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일단은 지금 입장에서는 나빠 보이지 않거든요. 그죠? 근데 제 친구가 저한테 물어봅니다. 바닥이야? 내일 사도 돼? 그러면 제가 그 친구한테 잔고 보내봐. 현금 있어 없어? 라고 먼저 물어보거든. 현금 있어 없어? 현금이 있어야지 바닥임을 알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말로 좋은 종목이 있고 그러더라도 급할 필요는 없어요. 아침에 전화가 왔습니다. 모 투자자분께서. 제가 방송 추천을 언제 했죠? 효성TNC죠. 요때죠, 요때. 저희 유튜브 영상에 말씀드렸고. 그래서 여기 정도? 와, 많이 먹었다 했는데 오늘 상을 쳐요. 근데 장중에 시가가 16% 떠서 시작했습니다. 너무 강력했던 거죠. 그럼 저한테 전화 와서 잡아야 하나요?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안 됩니다. 16% 플러스 날 때, 아니 오늘 결론적으로 제 말 안 들었고 사셨으면 15% 먹은 건데, 그죠? 16% 떠서 만약에 장이 안 좋아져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린다면은 어떡하겠어요? 분명히 중간 손절을 치게 마련이죠.
이게 뭡니까? 진짜 좋은 종목도 스판덱스 업황 엄청 좋다고 말씀드렸고, 이때 그냥 PER 3배죠. 글로벌 peer group PER 10배 이상 되고, 글로벌 peer group 대비해서 60% 이상 저평가. 여기서 따블라도 할 말 없다. 이게 레포트 제목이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리 좋은 게 빠지더라도 사지 말자. 어쨌든 종가로 상한가 쳐긴 쳤지만 그 누가 잘못했어요? 이게 과연 이게 제 잘못한 건가요? 투자자분들 끄덕끄덕하고 전화를 끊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냐면은 내가 편안해야지, 내 계좌 및 내 마음가짐이 편안해야지 그 종목을 사더라도 끝까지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맞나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는 바닥 맞나요? 이 질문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나 현금 비중 50%인데 지금부터 A라는 종목 사들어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주식을 좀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근데 아직까지 10년 되신 분, 5년 되신 분도 저한테 이런 질문 하신 분이 한 분도 없어요. 그럼 전화 오면 일단 계좌번호 보시죠 라고 시작을 하죠. 저 같은 경우는. 현금 많으시면 사셔도 되고요. 현금 없으시면 지금 좀 그렇습니다. 물론 저는 내일 반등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하는데 생각해볼까요? 지난주 금요일날 기준으로 90포인트 빠질 것 같다고 예측한 전문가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시장은 대응이에요. 대응. 대응을 해야 되는데 내가 편안해야지 대응을 하는 거죠. 자, 오늘 종목 얘기해야 되는데 또 마인드 얘기만 하네요. 어쨌든 근데 제 생각에는 마인드가 90%입니다. 90% 주식할 때는. 나머지 20, 30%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좋은 종목은 제가 미리 말씀을 좀 드리잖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 요 며칠은 제 시장 안 좋을 때는 신규 종목을 잘 말씀을 안 드려요, 원래. 왜냐면 아무리 좋더라도 신규 종목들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더 커지게 되고요. 기존에 있던 종목들, 좋은 종목들 가지고 매매하는 게 맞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장이 안 좋을 때는 신규 종목을 잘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스터디 한 거 가지고도 매매해도 충분하거든요. 그죠? 좀 이해가 되셨죠? 오, 제가 어제 그 뭐죠? 다른 영상을 좀 올려드렸는데 그 조회수라든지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간지럽죠? 졸릴라 그러나 했는데 일단은 그만큼 관심이 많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도 올랐으면 좋겠고, 가장 더 중요한 것 같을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것 같을 거는 내가 필요하고 내가 편안할 때, 그때 정말로 내가 사고 싶은 주식을 오늘 효성티엔처럼 16% 급등할 때 이렇게 하시지 말고, 뭐 db하이텍 자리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나쁘지 않은데? 여기 정도까지 반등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정도 나오면 한 10% 나오겠네요. 종목 추천은 아닙니다. 사실 혼자 제 생각하는 걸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어떨까? 정말로 내가 진짜로 지금 편안한 위치에 있는 종목을 가지고 있나? 하도 오늘 하루 종일 들은 말은 쫓아잡아야 됩니까? 이런 얘기. 내가 편안하면 잡는 거죠. 그죠? 남 사기꾼들처럼 저 오늘 반등 맞췄습니다. 제가 제 종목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적어도 박선수 TV를 듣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진정성, 그리고 이것이 진짜다. 정말로 내가 들고 있을 수 있어야지 진짜예요. 그죠? 이거를 꼭 생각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 있으면 조금 더 올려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오늘은 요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주무시고요. 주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